안녕.
핸드폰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요. 이렇게 해서 딱 하고 돌아가는 거야?
어, 음,
한 바퀴? 지구 한 바퀴.
너 나오는지 몰라. <laughs> 영, 영상을 이따 확인해봐야 돼. 내 손만 나오는 것 같다. 어째?
어, 내가 여기 앞으로 좀
어, 어때요?
좋아요. 뭔가 상쾌해. 오늘 뭔가 자연적인 일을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맞아.
산에도 가고, 자전거 타고.
자연이 좋지?
응. 근데 너무 자연만 있어도 불편할 것 같아. 난 여기가 딱 좋은 것 같아.
여기가 어딘데?
우리 집.
자는 거다. 피카츄 나랑 지는 사람이 자는 거다. 어디까지 가냐, 피카츄!
못 봤어.
둘 다 비겼다.
다시 해.
둘 다 비겼다. 다리 아파. 둘 다 비겼다. 둘 다 비겼다.
지금 어디를 가는 중인가요?
어, 마트요.
마트? 마트 왜 가요?
어, 고양이 밥을 타주려고 고양이를 밥 봤어요.
고양이, 아, 맞아. 어, 저희가 자전거를 타고 내려오는 길에 어, 애기, 애기 고양이 네 마리와 엄마 고양이 한 마리를 총 고양이 다섯 마리를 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편의점에 가서 고양이 사료를 산 다음에 그 사료를 거기다가 주고 고양이들에게 어, 어, 밥을 줄 예정입니다.
밥을.
우리도 옛날에 이런 경험이 한 번 있었는데요.
어, 맞아.
어,
어, 음, 우리가, 어, 큰 이모랑 같이 탈 때, 어, 어, 고- 길고양이가, 어, 우리 집에 오면, 아, 우리 집 뒤에 오면, 어, 우리가 보이면, 어, 밥을 줬거든요.
어, 그때 뭐지? 고양이가 한 마리가 그 잔디에 있어가지고 저랑 하율이가 같이 바로 옆에 편의점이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편의점에 뛰어가가지고 고양이 사료를 사서 거기다가 줬더니 어 거의 잘 사람을 경 아니야 우리 볼드도 먹었잖아 그냥.
우리가 안 볼 때 먹었어요.
<laughs> 사람을 겨- 별로 경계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잘 그 고양이들이 잘 먹어줬고 어, 재밌는 시간을 가졌던 그런 기억을 가지고 이제 마트에 가서 고양이를 사서 고양이들에게 좋은 추억을 남기기 위해 이렇게 어, 이런 이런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너도, 나. 우리가 이거 가져가자.
근데 무슨
고양이, 진짜 고양이
근데 이거 왜 없냐?
맞아? 진짜 고양이 그려져 있는 거. 어, 이거 그냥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랑 더 비슷한 모양. 이거 볼까? 아, 이거 할까?
음, 배고팠나 봐.
먹어? 응, 진짜 잘 먹어.
엄마도 잘 먹고?
응.
몇 마리야?
네 마리네?
네 마리지?
다섯 마리인 줄 알았는데.
1, 2, 3, 4.
아까 네 마리였던 거. 그 저쪽에 할아버지, 할아버지네 집에 있던
1, 2, 3, 4.
응. 아, 걔네, 걔네는 이사 갔지.
친구들하고
없겠네.
근데 저 애기는 왜 안 먹을까?
맞아. 안, 음.
그 애기는 왜 안 먹어?
하율이 고양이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으면 해줘.
배가 안 고픈 거.
고양아 잘 먹고 쑥쑥 커.
그 끝에 있는 애기는 왜 안 먹어?
소의 브이로그 오늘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들한테 밥도 주고 자전거도 타고 부자세도 다녀오고 맨발 걷기도 하고 어, 오늘 정말 일기 쓸 것도 많아질 것 같네요. 그럼 책소의 브이로그는 나중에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